안녕하세요. 8월 20일 오후 2시 비트코인 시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업비트부터 오늘은 봐볼게요. 자, 일단 업비트 상의 일봉상의 그림인데요. 그림은 보시면은 알겠지만 매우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위치예요. 일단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오고 있는 그림이고, 실제로 현재 21일 이평선의 이제 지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위치에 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라인을 강하게 깨고 내려가는 그림이 그려질 것이냐, 혹은 이대로 크게 크게 타고 올라갈 것이냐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야 하는데, 그래요. 지금 <laughs> 참 분석하기도 참 애매해요, 위치가. 정말 제가 가능하면 막 상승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하락 관점에서 말씀드리겠는데, 지금 자리는 정말 참 모호하다. 이때부터 그랬죠? 계속 모호하게 움직이고 있긴 해요. 일단 양봉이 크게 하나 나오긴 했는데, 이 양봉으로 모든 것이 다 바뀌었느냐라고 보기에는 아직까지 좀 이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아직까지 남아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이렇게 그려졌을 때 유리한 점은 뭐냐면은 이 이평선 있죠? 이 이평선의 지지를 받을 확률이 매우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 라인의 지지를 받는다는 것은 결국은 큰 그림으로 봤을 때 1000만원 이하까지 떨어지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되고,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가더라도 이 라인의 지지 혹은 이 아래쪽에 있는 라인이 지금 업비트상으로 그려지지 않은데 그 라인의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결국에는 이 라인이죠. 1000만원 이하 라인, 1000만원에서 1020만원 라인, 이 라인이 BITCOIN에 있어서는 무조건 어떻게든 간에 한번 지켜줄 수밖에 없는 위치가 되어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려가더라도 이 라인에서는 지켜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진행을 하는 것이 유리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가지고 매수 위치를 잡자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매수 위치 잡기가 참 애매해요. 지금 위치는. 네, 매수 위치 잘못 잡았다가는 정말로 평단이 하늘 꼭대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를 하신다는 건 솔직히 조금 리스크가 있고, 결국엔 이런 위치예요. 리스크가 있는 위치라서 쉽게 제가 매수를 어디서 받으세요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받으신다면 이평선을 중심으로 하셔서 이 이평선이죠. 1290만원이나 1185만원 근처에서 매수를 받으시던가, 아니면 좀 더 짧은 타입으로 와서 4시간 봉이죠. 4시간 봉상으로 요 라인 1290만원, 1297만원 라인이나 혹은 이 아래쪽에 있는 라인이죠. 1270만원 라인, 이쪽 라인에서 매수를 받아보는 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단지 현재 위치를 stochastic 상으로 보면은 장기적으로 4시간봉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일단 상승의 끝자락, 그러니까 과매수 상태죠. 과매수 상태에 돌입해 있다고 볼 수 있고, 단기 stochastic은 일단 꺾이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격대는 내려갈 가능성을 이제 보이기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시드를 많이 들어가시는 것보다 일단은 시드 양을 적절히 유지하시면서 내려오면은 팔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시는 것이 유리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오면 사는 거죠. 죄송합니다. 내려오면 산다라고 생각하는 게 유리하지 않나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조금 심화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비트맥스 상이나 비트파이넥스나 비트스탬프 상으로 볼게요. 오늘은 어디로 볼까요? 비트파이넥스로 봐볼까요? 비트파이넥스 상으로 한번 봐볼게요. 자, 비트파이넥스 상으로 봤을 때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flag 패턴을 그릴 경우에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은 flag 패턴으로 봤을 때는 이제 끝자락이에요. 네, 끝자락에 와 있다. flag 패턴으로 봤을 때는 요 위치에서 내려가기 시작하면 flag 패턴은 완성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완성됐을 경우에는 이 하락분에 대한 1대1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 하락분이죠. 일단은 요 하락분이에요. 위쪽 부분은 이제 제외도 될 것 같으니까 이 하락분에 대한 1대1로 봤을 때 요 아래쪽 라인 9000 라인까지는 무조건 지지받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이동하는 것이 유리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stochastic 상으로 봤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4시간상으로는 과매수 구간에 일단 전부 돌입하였고, 중기랑 단기적으로는 일단 하락하는 그림을 그려주기 시작했다. 그러므로 이 라인 1700이죠. 1700 라인을 지지받고 이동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일단 이 라인을 지지하려고 한번 내려오게 되면 이 라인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쪽 아래쪽 라인이죠. 1500 라인 정도를 한번 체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정확히는 이 라인이겠네요. 1523 이 정도 라인, 이 정도 라인을 한번 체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라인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큰 그림상으로는 유리하지 않나 싶어요. 단지 이 라인까지 왔을 때도 큰 반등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결국에는 말씀드렸던 flag 패턴이 완성되기 때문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가는 flag 패턴을 그리면서 하락할 경우 가능성이 생긴다. 이 경우에 최대 하락폭은 말씀드렸다시피 9000대고 최대 하락폭까지 안 간다고 치더라도 일단은 이 그림에서 봤을 땐 내려갈 수 있는 폭은 일단 봐보죠. 피보나치 봐볼게요. 대충 보면 안 되겠네요. 이거는 피보나치로 봐보면 전체 상승에 대한 되돌림이기 때문에 뒤집읍시다. 자, 상승에 대한 하락폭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이죠. 여기서부터 본 상승을 보던가 아니면 요 위쪽 부분 여기서부터 볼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 한번 봐볼게요. 여기서부터 봤을 때 현재 위치에서 조정으로 올 수 있는 위치는 0.618 위치니까 1600 라인이죠. 1600에서 1700 라인까지 한번 조정이 오거나 이 위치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면 상승 그림으로 유효하다. 추가적인 상승 그림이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만약 이 라인을 깨고 0.5 라인이죠. 반. 이 중간까지 오면은 양쪽 어느 쪽도 가능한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를 뚫고 내려왔다. 0.382까지 내려오고 움직인다. 그러면 한 번 더 저점을 다지는 그림을 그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저점을 다지는 그림을 그려줬을 때 이 그림이 전체적인 그림에서 하락으로 바뀌는 그림이 될 것인지 아니면 상승을 계속적으로 이어가는 그림이 될지는 그 위치에서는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위치에서는 일단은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부분에서 보이죠? 조정 가능성이 있으므로 너무 무리해서 매수를 받기보다는 현재 위치에서는 살짝 기다리자, 아래쪽에 기다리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다른 것도 다른 게 봐볼 거는 일단 없는 것 같고, 일단 하락폭에 대해서 요 하락폭이죠. 전체 하락폭에 대해서 현재 0.5 위치까지 올라왔어요. 전체 하락폭에서 0.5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제 저항 라인들이 거세기 때문에 이제 100EMA가 저항으로 기다리고 있다. 이 라인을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가 그 가장 큰 이슈일 텐데, 현재는 이 위치까지도 도달하지 못하고 저항으로 밀리기 시작해서 내려왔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위치에서 상승 가능성을 보기보다는 일단은 조정 가능성을 보는 것이 유리하겠고, 1차적인 매수 위치는 공격적으로 매수를 받는다면 이 위치죠. 0.382 위치, 1732 위치에서 일단 1차적으로 매수를 받을 수 있고, 이 위치가 뚫릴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라인 1500 라인에서 매수를 받아서 이쪽 라인과 이쪽 라인 합쳐서 1차 정도 라인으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스크는 상당히 저는 크다고 보고 있고, 상승 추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진다면 괜찮겠지만 이어지지 못할 경우에는 조금 리스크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현재 1시간상으로 볼 텐데요. 1시간상으로 봐도 비슷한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강하게 밀어 올렸던 그림은 끝났고 이제 다시 한번 조정을 하고 있다. 아래쪽으로 조정하고 있는 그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만약에 1800대에서 돌파 혹은 돌파 매매 혹은 뭐죠? 지지를 받고 확인 매매를 하신 분들은 지금 위치에서 이제 아까 1900 라인에서 1차적으로 매도를 하셨는데 그 라인을 갖고 아래쪽에서 스탑 로스를 거셔도 되고, 본절이 왔을 경우에 본절 로스로 마감을 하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위험하게 가시지 마시고 현재 위치는 안전하게 매수 매도를 해 가시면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1차적으로 이제 현재 위치에서 조금 더 오를 거거든요. 내려갔다가 이 이평선을 체크를 하고 그 이후에 상승이 올 텐데 이 상승이 어디까지 올 것인지를 보고 만약에 7일 이평선보다 아래쪽으로 계속적인 그림을 그려준다면 하락 가능성을 좀 더 크게 보는 것이 유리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일까요? 오늘은? 네, 이 정도에다가 피봇 잠깐 봐볼게요. 자, 피봇 포인트 잠깐 봐볼 건데 피봇 관점에서 한번 봐봅시다. 이제 자, 피봇 관점에서 보면 오늘 위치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네, 일봉상으로는 이제 월봉의 중간값이죠. 월봉의 중간값을 뚫고 다시 올라왔어요. 월봉의 중간값을 <laughs> 뚫고 다시 올라왔는데 참 그렇네요. 월봉 중간값 뚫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참 심각해요. 뚫고 올라왔는데 일단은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다. 그러니까 일봉상의 어제죠. 어제 일봉상의 고점 R1, R2 라인, R3 라인이네요. R3 라인 저항을 받았고 여기서부터 이제 일단은 오늘의 PP 값을 확인할 가능성이 높다. 대신에 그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월봉상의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일단 다시금 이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돌아섰다는 확인이 된다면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이렇게 가격 변동이 꽤 컸어요. 이 부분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1차적으로 지지 라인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지지 여부를 확인한 이후에 움직이면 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참 신기하네요. 일봉상으로 또 이런 위치가 나왔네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위치였을까요? 주봉상으로는 뭐 비슷하네요. 주봉상으로도 위에 있는 라인, 요 밑쪽 라인이죠. 여기까지 아직까지 한참 멀었고 일단 PP 라인을 뚫고 올라간 상태에서 현재 아직까지 상승이 이어가고 있다. 대신에 저번 주에 가격의 지지 라인이었지만 1차 S1 라인이었죠. S1 라인인데 실제로는 오늘의 저항 라인인 R1 라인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저항이 생겼고 현재는 조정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승 채널이 유지될지 아닐지를 이제 체크해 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1700 라인이죠. 이 라인 700, 1750 라인을 지지를 받고 계속적인 상승 그림을 그릴 것이냐 아니면 조정을 하면서 옆으로 빠지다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1500대까지 한 번 더 체크해주는 그림이 그려질 것인가를 확인해 보면서 매매에 임하시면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정도 하면서 오늘은 일단 차트 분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위치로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매수 위치가 참 애매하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리스크를 크게 안고 소량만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단 저는 여기서는 좀 조정하는 그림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네, 조정이 어디까지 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조정하는 그림을 볼 것 같고, 여러분들도 안전안전한 매매하시면서 시드를 불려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